만일 고정핀만 사용하고 다시 추후에 상악이 올라가는 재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뼈닥터 윤규식입니다. 오늘은 양악수술이나 하악수술이 아닌 위턱, 그러니까 상악만 수술하는 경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전 하악수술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상악의 위치에 문제가 없다면 하악수술만 가능하다고 설명드렸었는데요. 주걱턱이나 비대칭이 있을 때 상악의 길이나 기울기, 전후방 위치나 상악치아의 각도가 정상이라면 하악만 옮겼을 때에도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반대의 경우라면 어떨까요? 하악의 위치에 문제가 없는데 상악만 길거나 짧거나 또는 틀어지거나 나오거나 하면 상악만 수술해도 괜찮을까요? 이게 이론적으로는 맞는 얘기지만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하악의 위치에 문제가 없는데 상악만 문제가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하악 같은 경우 성장을 할 때 상악에 맞추어서 같이 성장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긴 얼굴이라면 상악이 길어지면서 상악이 내려온 만큼 하악도 마찬가지로 길어지게 되고요. 비대칭의 경우 상악이 틀어지게 되면 하악도 마찬가지로 틀어지게 됩니다. 물론 하악의 위치에 문제없이 상악만 들어가거나 또는 상악만 나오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성장을 할 때 상악과 하악의 교합이 어긋나서 서로가 잡아주지 못하는 경우고요. 이렇게 되면 상악이 들어갔을 때 반대로 하악은 앞으로 나오는 주걱턱 성장을 하거나 또는 상악이 앞으로 나오는 돌출이 되면 하악은 반대로 후퇴되는 무턱이 동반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하악 같은 경우 상악의 성장에 더욱더 영향을 받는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 보니 상악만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흔치 않으며 상악 단독으로 하는 수술을 아예 진행하지 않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경우에 상악수술만 진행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교합은 정상인데 상악이 길어서 중안면부 길이가 길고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는 거미스마일 케이스입니다. 여기 CT를 보시면 예전에 윤곽수술만 받으신 분인데요. 상악의 길이가 길고 거미스마일이 동반되어 있으며 비대칭은 거의 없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상악만 올려주기로 수술 계획을 세웠고요. 이게 수술 전, 수술 후 보시는 것처럼 상악이 올라가서 중안면부 길이가 줄고 거미스마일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하악의 경우 상악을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얼굴 전체 길이도 축소되는 효과가 있고요. 옆에서 보시면 수술 전, 후, 전, 후 아래턱의 움직임을 따라가므로 하악이 살짝 전방 이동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상악만 올리는 수술의 경우 전체 얼굴 길이도 길면서 약간 무턱을 가지신 분에서 가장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악의 위치는 정상인데 상악만 안으로 들어가서 치아가 거꾸로 물리는 반대교합, 그러니까 3급 부정교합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분 CT를 보시면 윗니가 아랫니를 덮지 못하고 아래가 나온 3급 부정교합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얼굴이 짧고 비대칭이 크지 않은 케이스였습니다. 이러한 경우 하악을 뒤로 후퇴시키는 수술도 가능할 수 있지만 중안면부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상악만 수술하기로 계획하였고요. 윗니가 많이 안 보이고 얼굴이 짧은 경우였기 때문에 상악의 전방 이동과 더불어서 위턱을 아래로 내리는 수술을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술 전, 수술 후, 전, 후. 상악이 앞으로 나오면서 부정교합이 개선이 되었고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얼굴 전체가 길어졌습니다. 상악을 내리게 되면 이 위턱뼈 절골 라인 사이에는 빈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요. 여기 아래 턱뼈에서 뼈를 채취하여 빈 공간에 뼈 이식을 해야만 상악의 위치가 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네모나게 보이는 요게 이식한 뼈이고요. 만일 고정핀만 사용하고 뼈 이식을 하지 않는다면 다시 추후에 상악이 올라가는 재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반대 경우겠지요. 하악의 위치는 정상인데 상악만 앞으로 나와서 돌출입에 2급 부정교합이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러한 경우 상악만 뒤로 후퇴시키는 수술이 가능하고요. 첫 번째나 두 번째 케이스처럼 위아래로 길이 조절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경우에는 튀어나온 앞니만 뒤로 후퇴시키는 돌출입 수술을 더 선호하다 보니 상악만 후퇴시킨 케이스가 거의 없어서 CT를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요점 정리. 하악은 상악에 맞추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하악은 정상인데 상악만 문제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렇지만 드물게 상악만 길거나 또는 2급이나 3급 부정교합 케이스에서 상악수술이 효과적인 경우도 있다. 따라서 무조건 양악수술을 진행하기보다는 정확한 진단을 통하여 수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이상 얼굴뼈닥터 윤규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